남방인데요. 밑단에 보시면 셔링이 이렇게 있어요. 약간 자켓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 그런 편안한 남방입니다. 컬러감도 너무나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사이즈는 풀인데요. 한 오부터 칠칠 언니까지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휘뚜루 마뚜루 아무 옷이나 청바지나 집에 있는 캐주얼 바지랑 입으셔도 매치가 잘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어, 컬러는 베이지랑 두 가지 컬러 나왔습니다. 음, 베이지 컬러. 음, 베이지 컬러는 밑단에 시보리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베이지도 이쁘게 나왔고요. 음, 베기 바지 기본적인 배기 스타일인데요. 어, 텐션감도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허리 밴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하고요. 지금 위에 상의 남방이랑 딱 매치해 봤는데 너무나 편안하게 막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사이즈는 풀이고요. 음, 한 칠칠 언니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바지 너무 편하고 좋네요. 저는 속에 지금 보시면 어, 베이지 톤의 나시를 하나 받쳤어요. 어, 요렇게 코디해서 살짝 오픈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이쁘시고, 좀 단아하게 입길 원하시면 요렇게 단정해 보이게 단추를 다 잠그셔도 예뻐요. 깔끔해 보이죠? 어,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본인들 스타일에 맞게끔 요렇게. 저는 또 약간 금방진 스타일이 또 좋아요. <laughs> 요렇게 카라를 세워봤습니다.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점퍼인데요. 전체적으로 셔링이 이렇게 큐티하게 좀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성스럽고. 음. 컬러감도 진베이지인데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고급스럽게 나온 컬러예요. 음. 그리고 소매 부분도 되게 짱짱해서 이렇게 짱짱해서요. 흘러내리지 않아요. 소재가 지금 딱 입기 좋아요. 안감이 없는 소재라서 지금 바로 입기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사이즈는 풀이고요. 칠칠 언니까지 입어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밑단에 보시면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 조절하시면 되고요.
너무나 이쁘게 나온 가을 점퍼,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하의는 제가 음, 청배기 바지를 입었는데 일자 핏에 가까운 청배기입니다. 통이 많이 넓지 않죠. 그리고 텐션감은 아주 좋아요. 이것도, 이것도 허리 전체 밴딩 돼 있어서 바지가 많이 편하고요. 사이즈도 보시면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조금 통통한 언니들은 오히려 이렇게 슬림한 배기를 입으시면 좀 더 날씬해 보여요. 저는 이렇게 오늘 코디해 봤는데 음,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컨셉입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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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봤습니다. 예쁘죠? 소라에 흰색 배색이 너무나 예쁘게 들어간 남방이고요. 숏 기장입니다. 살짝 은발 느낌의 어, 남방이고요. 사이즈는 풀이고요. 오부터 육십육 반까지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소라색이 깨끗해 보이죠? 그리고 어, 청치마 캐주얼 룩의 청치마인데요. 기본 스타일 H라인입니다. 음, 텐션도 너무나 좋고, 그리고 뒤트임이 있고요. 그러니까 사이즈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허리 반밴딩 되어 있습니다. 아주 편안한 청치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텐션이 너무 좋아서 많이 편해요. 저는 지금 소라색 남방이랑 어, H라인 청치마 코디해 봤는데요. 너무나 컬러감이 이쁘고 약간 갖춘 듯한 느낌이라 어떤 모임에도 입고 나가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 팁을 주자면 음, 저희 판매되고 있는 가디건인데요. 음, 요걸 저는 숄로, 숄로 한번 분위기 한번 연출해 봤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세요. 숄로 이렇게 툭 걸쳤을 뿐인데 또 다른 느낌이죠. 언니들 집에 가디건 많으니까 가디건 이렇게 툭 하나 걸치시면 좀 분위기도 있고 가을 느낌도 물씬 나고요. 그리고 좀 약간 쌀쌀할 때는 또 입어도 되니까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느낌 다른 또 세련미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숄. 어, 집에 있는 거 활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쁜 가디건 사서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좀 옷 잘 입는 여자 같은 느낌. 음, 좀 엣지 있어 보이는 숄 하나만 툭 걸쳤을 뿐인데 또 다른 느낌이죠. 지금 음, 남방이랑 청치마 이렇게 코디했고요. 어, 너무나 색감도 이쁘고 음, 또 분위기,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세련미 넘치는 보이시한 점퍼입니다. 살짝 항공 점퍼 느낌이 나죠. 음, 여기 보시면 포켓 주머니가 너무 귀엽게 이렇게 팔 부분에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보면 포켓 주머니 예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텐션감도 좋아서 이게 캐주얼하게 막 입기 좋아요. 조그 바지랑 입어도 너무나 잘 어울려요. 저는 어, 속에 지금 후드티 받쳤는데요. 이렇게 코디하셔도 되고 뭐 어떠한 옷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점퍼입니다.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왔고요. 어, 풀인데 오부터 칠칠까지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텐션감도 이렇게 좋고요. 어, 부츠컷 바지 제가 입고 있는 바지인데요. 라인이 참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깔끔하고 심플한 어, 부츠컷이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음, 이렇게 로고가 있고 전체적으로 허리 밴딩 다 들어가 있고요. 텐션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불편하면 언니들 싫어하니까 다 옷들이 편하게 나와요. 사이즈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컬러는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컬러 나왔습니다. 앞전에 이제 밴드에 제가 사진을 올려놨더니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이 오셔서 그 바지 참 이쁘더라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주문하고 가셨거든요. 편하고 예쁜 바지입니다. 음, 항공 점퍼도 너무나 예뻐서 지금 매장에서는 아주 핫한 그런 점퍼입니다. 조금 더 쌀쌀해지면 이렇게 어, 조금 두께감 있는 어, 후드티랑 받쳐도 예쁘고요. 저는 이렇게 코디해 봤는데 예쁘죠? 너무나 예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 오늘 해봤습니다.